안녕하세요. 에이로TV입니다. 에이로라고 했는데 에이로라는 그런 유튜브 채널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에이로TV로 바꿨습니다. 에이로TV. 자, 에이루트 2편 재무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뭐 아시다시피 적자 회사이고 뭐 실적이 개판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잡주의 뭐 전형적인 모습이죠. 그래서 재무상태를, 재무제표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재수없게 샀다가 상폐당하면 안 되니까. 과연 상폐 위험은 없는지, 그리고 회사가 적자가 계속 커지면 어떻게 될까요? 뭐 수혜를 받아야 되겠죠. 주주를 상대로 유상증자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3자 배정 유증도 할 수가 있는 거고, 전환사채도 발행할 수가 있는 거고, 일단은 아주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재무제표를 좀 자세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사의 다 재무제표를 좀 살펴보면, 일단 자산은 유동자산하고 유형자산으로, 비유동자산으로 나눌 수가 있죠. 그 중에 유동자산은 현재 올 6개월, 6월달까지 반기말 기준으로 한 413억이고, 유동자산 중에서 사실 뭐 매출 채권은 이제 나중에 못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크게 자산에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특히나 이런 잡주들은 뭐 매출 채권 못 받는 경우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산의 413억 중에서 진짜 자산은 뭔가? 진짜 자산은 제가 볼 때는 이 현금 및 현금성 자산 111억. 요건 진짜 자산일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그 외에는 뭐 단기금융상품, 이건 뭐 얼마 안 되니까 그냥 빼버리고, 매출 채권은 말씀드린 대로 못 받을 수 있으니까 빼버리고, 그 외에 이제 좀 헷갈리네요. 비유동자산 중에서 종속기업 뭐 이 투자자산이라는 게 있어요. 400억. 요게 좀 제가 볼 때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회사에서는 총 자산이 뭐 1,300억이다. 유동자산 413억, 13억, 비유동자산 910억. 그런데 이제 유동자산 413억에서는 현금 111억, 뭐라고? 매출 채권 210억으로 되어 있는데, 210억은 매출 채권은 빼버리고, 비유동자산은 910억이 있고, 여기서 비유동자산에는 유형자산 178억과 관계기업 투자자산 400억으로, 이거 다시 할게요. <laughs> 다시 유동자산 이거 얘기했고요. 요걸 빼먹었네요. 여기 화면이 잘 안 나와서 제가 여기 빼먹었습니다. 예, 여기 있네요. 네, 이렇게 볼게요. 자, 비유동자산에 유형자산이 이제 약 178억 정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나중에 회사가 망하더라도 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투자부동산 밑에 살짝 잘렸는데 180억, 이것도 회사가 망하더라도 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종속기업 투자자산 400억, 이것도 건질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총자산 1300억, 이 중에 유동자산 413억, 그리고 비유동자산 910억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유동자산은 현금과 매출채권이 크게 있다. 그리고 비유동자산은 유형자산, 관계기업 투자자산, 현금화 자산 해서 한 518억, 578억 정도 갖고 있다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유형자산 중에서 아까 178억 유형자산이 있는데, 이 유형자산은 토지와 건물이 한 130억이고요. 나머지는 기계장치 이런 건 사실 의미가 없고요. 기계장치도 회사 망하면 이거 그냥 고물상에 팔아야 되는, 거의 공짜로 줘야 되니까, 그걸 빼면 유형자산은 한 130억 정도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그리고 투자 부동산 188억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2016년인가 아마 그때쯤에, 2017년 제주 그 아일랜드 호텔 요거를 이제 매입하려고 이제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좀 뭔가 그때 당시에 그 카지노 회사가 하나 있었는데, 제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카지노 회사가 있었는데 그쪽이랑 뭔가 사업이 잘 안 돼서 그래서 근저당권으로 지금 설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이것도 뭐 최악의 경우는 못 받을 수도 있다. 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그 종속기업 투자가 400억으로 되어 있는데, 이 400억에서는 뭐 여러 가지 회사에 투자를 해놨는데, 가장 의미가 있는 거는 사보이 투자 1호 조합에 40억 들어가 있는 거랑 에이스 우진에 350억 들어가 있는 거, 예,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근데 이 뭐 투자를 좀 잘 했어요. 사보이 투자는 이원컴포텍이라는 회사를 이제 인수를 이제 하면서 사보이 투자 1호 조합이 거기 들어갔는데, 이원컴포텍을 인수할 때 가격이 3,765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 주가가 거의 뭐 12,000원 이렇게 올랐죠. 그래서 그 사보 1호의 투자의 가치는 지금 한 120억 이상이다. 즉 40억을 투자해서 한 3배 정도 불린 상태인 거죠. 이거는 이원컴포텍 한번 들어가 보시면 거기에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스 우진에 360억을 투자를 했고, 이 에이스 우진은 우진기전이라는 비상장 회사의 최대 주주입니다. 에이루트는 이 에이스 우진 지분을 30%를 갖고 있죠. 2019년 말 기준으로 우진기전은 한 자산이 한 1,400억, 부채가 한 650억 되는 회사고요. 매출이 작년에 2,300억 했고, 거기서 영업이익이 한 346억, 그러니까 사실 알짜인 회사인 거죠. 그래서 에이루트는 에이스 우진에 400억, 360억을 투자했고, 에이스 우진은 우진기업의 최대주주, 100% 갖고 있는 최대주주이고, 에이루트는 에이스 우진의 지분 30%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진기업은 기업 가치가, 이렇게 매각 가치가 한 2천억에서 3천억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렇다면 에이루트는 거기에 30%에 해당하는 한 700억에서 한 800억 정도 평가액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즉 360억을 투자해서 평가액이 700억 이상 됐으니까 더블로 수익이 난 거죠.
그래서 요거는 에이스 우진기업은 지금 매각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동아엘텍이 매수를 하려고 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매각이 될지 안 될지는. 어쨌든 2천억이든 3천억이든 에이루트한테는 손해볼 거는 없다. 예. 그리고 부채가 지금 보면 이거 좀 정리를 좀 해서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 비유동 자산 중에 현금화 가능한 것은 유형자산 178억, 그리고 관계기업 평가액 700억, 총 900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동자산 중에 아까 쓸 수 있는 현금 111억, 그리고 비유동자산에서는 요 토지 건물 플러스 이 우진기업 샤보이 투자해서 한 900억, 한 1000억 정도 현금화할 수 있는 금액이 나올 것 같아요. 1000억. 그럼 부채는 얼마 정도 되느냐? 부채는 크게 보면 부채도 유동부채 같은 경우는 한 500억 되는데, 이 500억에서 매입 채무, 단기 미지급금, 그리고 장기 차입금, 전환사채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급한 건 단기 미지급금이겠죠. 단기 미지급금을 안 주면 어떻게 됩니까? 예, 고발장 접수되고, 이런 또 고발장 날라오면 이 주가는 또 폭락하니까 이런 거 조심해야겠죠. 그래서 미지급금이 한 170억 있고, 근데 미지급금은 작년에도 있었기 때문에 이게 제가 볼 때 악성이거나 증가했다거나 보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유동성 전환 사채는 어차피 주식으로 전환한다 그러면 부채가 아니니까, 그래서 실제 부채는 한 175억 정도 되지 않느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아까 현금화할 수 있는 돈이 1100억이었나요? 아, 1000억이었네요. 1000억. 그리고 부채가 한 175억. 그러면 얼추 잡아서 한 800억 정도는 여유 자산이 있는 셈이네요. 그래서 시총은 480억인데 지금 현금화할 수 있는 금액은 한 800억 정도 된다. 잡주치고는 사실 상당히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투자 포인트인데 이게 좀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것도 한번 또 자르고 다음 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